조직스토킹 가해자, 사소한 성공이 두려운 이유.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조직스토킹 가해자, 사소한 성공이 두려운 이유. 사랑하는 사람에게 손편지를 쓰듯 조직스토킹 가해자에게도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사소한 성공조차 용납하지 못하는 걸까요? 오늘은 그들의 집착에 대한 고백과 그들을 비웃는 독자 여러분과 이 우스꽝스러운 관계의 현실을 공유할게요. 당신의 작은 성취, 예를 들어 친구에게 인정받거나 나만의 기쁜 순간을 누릴 때 그들은 집 나간 불안감을 안고 다가옵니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이 말은 마치 연인이 연인의 행복을 빼앗으려는 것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 특별한 관계는 모두에게서 외면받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가해자들은 우선 그들의 감정을 소리로 표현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동원합니다. 속삭임, 일상 대화에 끼워 넣기, 멀리서 외치기, 그리고 심지어 공사장 인부들처럼 공사소음에 말소리를 섞여가며 당신의 기쁜 순간을 조롱하죠. 어쩌면 그들이 애정결핍이 심한 연인처럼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에게 너 아무것도 아닌데 라고 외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 얼마나 슬프고도 우스꽝스러운 일인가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